목공 그라인딩 휠 목재 조각 도구 구매문의 1533-5931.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즐거운 쇼핑 목공 그라인딩 휠 목재 조각 도구 공구 그라인더 B1 판매합니다. 우드 그라인더 100mm 수백 개의 톱니로 그 어떤 그라인더 휠보다 더 강력하고 깔끔하게 고품질 소재로 만들어진 빠르고 강력한 우드 그라인더. 고강도 특수강 재질의 내구성이 뛰어난 그라인더 휠. 쉽고 편한 곡선 작업으로 빠르게 시간 단축. 사용 방법입니다. 구매 전 확인해보세요. 표면을 다듬고 곡선 작업에 탁월한 휠 평면. 곡선을 마감할 때 사용하기 적당합니다. 표면을 다듬고 곡선 작업에 탁월한 휠 원형. 오목한 모양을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기 적당합니다. 제품 정보입니다. 판매가격 7,000원, 배송비 3,000원 추가. 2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타입 선택, 원형, 평면. 목공 그라인딩 휠 목재 조각 도구 공구 그라인더 B1 판매합니다. 신바람 농자재 1533-5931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신바람.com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